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화재 예방 강화지구 안의 소방 대상물에 대한 화재 안전조사를 거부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 자, 지금 보시면 자, 화재 안전조사를 거부한 자, 화재 안전조사를 거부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은 자, 얼마의 벌금을 처하게 되는 거죠? 바로 네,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예, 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특정 소방 대상물에 어, 화재 안전 조사를 거부한 자에 대해서는 예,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예, 처하게 된다. 정답은 예, 삼 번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 대상물의 개수, 이전, 제거, 사용의 금지 또는 제한, 사용 폐쇄, 공사의 정지 또는 중지, 그 밖에 필요한 조치로 인하여 손실을 받은 자가 손실보상 청구서에 첨부하여야 하는 서류로 틀린 것은, 자, 여기 보시면 자, 손실, 손실을 받은 자가 손실보상 청구서에 어, 첨부해야 하는 서류가 아닌 걸 찾는 거예요. 자, 일 번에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예, 건축물 대장 제외 맞고요. 이 번 손실보상 합의서, 예, 이거죠. 예, 손실보상 합의서 같은 경우는 예, 첨부하지 않아도 어, 되는 그러한 서류입니다. 자, 삼 번에 손실을 증명할 수 있는 사진 맞고요. 그리고 손실을 증명할 수 있는 증빙 자료도 첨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첨부하지 않아도 되는 서류는 바로 손실보상 합의서. 예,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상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가 아닌 것은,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예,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가 아닌 것을 어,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에 소방시설공사, 이 번에 소방훈련 및 교육, 삼 번에 소방계획서의 작성 및 시행, 사 번에 자위소방대의 구성, 운영, 교육. 자, 보기 중에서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가 아닌 것은 하나가 있죠. 바로 네, 일 번 소방시설공사. 이것은 어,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가 아니고요. 바로 예, 소방시설공사업자가 해야 될 업무인 거죠. 그래서 일 번에 소방시설공사가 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제조소와 사용전압이 삼만 오천 볼트를 초과하는 특고압 가공전선에 있어서 안전거리는 몇 미터 이상을 두어야 하는가? 단 제육류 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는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제조소와 사용전압이 삼만 오천 볼트를 예, 초과하는 예, 특고압 가공전선에 있어서의 안전거리입니다. 안전거리는 몇 미터 이상이다? 네, 여기 보시면 오 미터 이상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사용 전압이, 사용 전압이 잘 보시면 칠 킬로볼트 초과, 초과. 이게 지금 삼십오 킬로볼트잖아요. 예, 삼십오 킬로볼트 자, 이하인 경우에는 자, 안전거리가 얼마냐? 바로 여기 있는 삼 미터 이상이죠. 그죠? 삼 미터 이상. 자, 그리고 이제 이십 미터 이상 같은 경우는 뭐 고압가스나 고압가스, 뭐 도시가스, 예, 이런 곳은 이십 미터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삼십 미터 이상인 경우는 뭐 학교나, 학교나 뭐 병원, 뭐 또는 극장, 예, 이런 곳은 전부 다 예, 삼십 미터 이상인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사용 전압이 삼만 오천 볼트를 초과하는 이렇게 특고압 가공전선과 제조소와의 안전거리는 네, 오 미터 이상이 되는 겁니다. 예, 정답은 이 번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소방시설의 종류 중 경보설비가 아닌 것은 예, 소방시설의 종류에서 바로 보기 중에 경보설비가 아닌 것을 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의 비상방송설비, 이 번 누전경보기, 삼 번 연결 살수설비, 사 번 자동화재 속보설비. 자, 보기 중에서 예, 경보설비가 아닌 것이 하나가 있죠. 네, 바로 연결 살수설비가 경보설비가 아니죠. 이것은 연결 살수설비는 예, 바로 소방 소화활동이죠. 소화, 소화활동설비. 소화 활동설비에 예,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연결 살수 설비는 소화 활동 설비에 해당되기 때문에 예, 경보 설비에 예, 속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예, 삼 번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산화성 고체이며 제일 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이제 산화성 고체에 해당하는 일 류 위험물이 어, 해당하는 것을 찾는 거예요. 자, 일 번, 일단 일 번에 자, 칼륨 같은 경우는 이제 금수성 물질이죠. 금수성 물질이니까 이것은 어, 제삼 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화린 같은 경우는 바로 제이 류 위험물에 속해 있죠. 제이 류 위험물. 자, 그리고 삼 번에 염소산 염류, 땡땡 염류, 염류로 끝나죠. 이것이 바로 제일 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에 유기과산화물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반응성 물질로 제오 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산화성 고체인 제일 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것은 삼 번의 염소산 염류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위험물 제조소 등의 정기 점검 대상의 기준이 아닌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정기 점검 대상의 기준이 잘못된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지하 탱크 저장소, 이 번의 이동 탱크 저장소, 삼 번 지정 수량의 열 배 이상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 사 번의 지정 수량의 이십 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옥외 탱크 저장소. 자, 잘못된 곳 하나가 있죠. 자, 옥외 탱크 저장소 같은 경우는 자, 지정 수량이 이십 배 이상이 아니죠. 이십 배 이상이 아니고요. 몇 배 이상이 돼야 돼요? 이백 배 이상인 거죠. 이백 배 자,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옥외 탱크 저장소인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이 예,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단 위험물 저장 및 처리 시설 중 가스시설 또는 지하구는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자, 일 번 터널을 제외한 지하가로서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어때요? 예, 지하가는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 맞는 거죠. 음, 맞습니다. 이 번. 자, 종교시설로서 수용 인원이 백 명 이상인 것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모든 층. 맞는 거죠? 예, 종교시설은 수용 인원 백 명 이상. 이거 맞고요. 다음 삼 번. 물류터미널로서 바닥 면적 합계가 삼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모든 층이다. 틀렸죠. 여기서 예, 삼천 제곱미터 이상이 아니죠. 음. 물류터미널 같은 경우는 어, 바닥 면적 합계가 얼마가 돼야 돼요? 바로 네, 오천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모든 층에 설치를 하게 되어 있는 거죠. 네, 삼 번 틀렸고요. 사 번 숙박이 가능한 수련시설에 해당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시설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네, 육백 제곱미터 이상인 것은 모든 층. 이것도 맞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예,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화재 예방 강화지구의 지정 대상 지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소방관서장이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지역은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보기 중에서 화재 예방 강화지구의 지정 대상에 속하지 않는 것을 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소방 용수시설이 없는 지역 맞죠? 예, 소방 용수시설이 없는 지역 해당되고요. 이 번 목조 건물이 밀집한 지역, 그죠? 목조 건물이 밀집한 지역. 그러니까 목조 건물은 화재에 취약하기 때문에 밀집한 지역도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지정할 수 있는 거죠. 자, 삼 번 의류 창고. 예, 의류 창고는 지정 대상이 아니죠. 예, 일단 정답 삼 번이고요. 그리고 시장 지역도 예, 화재에 취약하기 때문에 바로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의 의류 창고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위험물의 안전관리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는 자로서 소방청장이 실시하는 안전교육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 자, 보기 중에서 이제 안전교육 대상자, 안전교육을 어, 받는 사람이 아닌 걸 찾으시면 돼요. 일 번 제조소 등의 관계인, 이 번 안전관리자로 선임된 자, 삼 번 위험물 운송자로 종사하는 자, 사 번 탱크 시험자의 기술 인력으로 종사하는 자. 자, 보기 중에서 안전교육 대상자가 아닌 게 하나가 있죠. 바로 제조소 등의 관계인은 안전교육 대상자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요 안전관리자라고 하는 것은 위험물 안전관리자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위험물 운송자, 요거와 또 같은 것이 이제 위험물, 위험물 운반자도 해당이 돼요. 운반자. 예, 운송자도 되지만 운반자도 있어요. 그래서 어, 안전교육 대상자가 아닌 것은 일 번의 제조소 등의 관계인이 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소방기본법령상 소방용수시설을 주거지역, 상업지역 및 공업지역에 설치하는 경우 소방 대상물과의 수평거리는 몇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해야 하는가? 자, 지금 어떤 지역이냐면 소방용수시설을 주거지역, 상업지역 및 공업지역에 어, 설치하는 경우라고 했죠. 자, 이러한 경우에는 바로 수평거리 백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백 미터 이하가 정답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 공업지역이 아닌 이제 기타 지역, 예, 기타 지역인 경우에는 바로 수평거리는 백사십 미터 이하인 거죠. 백사십 미터 이하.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일 번에 네, 백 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화설비를 구성하는 제품 또는 기기가 아닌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어, 소화설비를 구성하는 제품 또는 기기가 아닌 것을 어, 찾는 겁니다. 일 번 분말 자동 소화장치, 이 번 스프링클러 헤드, 삼 번 소방호스, 사 번 가스 누설 경보기. 자, 보기 중에서 어, 소화설비를 구성하는 제품 또는 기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여기 사 번에 있죠. 요 가스 누설 경보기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 경보, 바로 이거는 경보 설비를, 경보 설비를 예, 구성하는 예, 제품 또는 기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예, 정답은 사 번의 가스 누설 경보기가 네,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반 공사 감리 대상의 경우 감리 현장 연면적의 총 합계가 십만 제곱미터 이하일 때 일 인의 책임 감리원이 담당하는 소방공사 감리 현장은 몇 개 이하인가? 자, 일단 여기서 어, 일반 공사 감리라고 했죠. 일반 공사 감리고 연면적의 총 합계가 십만 제곱미터 자, 이하일 때 자, 한 명의 감리원이 예, 담당하는 소방공사 감리 현장의 개수는 자, 몇 개 이하다? 예, 최대 다섯 개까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예, 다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예, 사 번입니다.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특수가연물의 저장 및 취급 기준 중 자, 살수 설비를 설치하거나 방사능력 범위에 해당 특수가연물이 포함되도록 대형 수동식 소화기를 설치하는 경우 석탄, 목탄류는 쌓는 부분의 바닥 면적이 몇 제곱미터 이하가 되도록 해야 하는가? 단, 석탄, 목탄류를 발전용으로 저장하는 경우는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문제에서 이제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여기 보셔야 돼요. 살수 설비를 설치하거나 방사능력 범위에 해당 특수 가연물이 포함되도록 대형 수동식 소화기를 예, 설치하는 경우, 설치하는 경우, 그리고 석탄, 목탄류 요 두 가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이 석탄, 목탄류가 아닌 경우에는 자, 얼마냐? 면적이, 면적이 바로 이백 제곱미터, 이백 제곱미터 이하인데 지금 여기서는 석탄, 목탄류인 경우기 때문에 쌓는 부분의 바닥 면적은 자, 얼마가 되냐? 바로 삼백 제곱미터 이하가 예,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여기서 석탄, 목탄류가 아닌 경우는 이백 제곱미터 이하고요. 이제 석탄과 목탄류인 경우는 예, 쌓는 부분의 바닥 면적이 얼마다? 예, 삼백 제곱미터 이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에 예, 삼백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소방시설 관리업 등록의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은 단 보기항의 금고 이상의 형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 소방기본법령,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 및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을 위반한 경우라고 했습니다. 자, 해당 문제는 소방시설 관리업이에요. 소방시설 관리업 등록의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를 찾는 거죠. 자, 일 번 피성년 후견인. 이거 맞는 거죠? 피성년 후견인 결격 사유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예, 그 유예 기간 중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예, 결격 사유가 되는 거죠. 그 다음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자, 이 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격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사 번에 소방시설 관리업의 등록이 취소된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났죠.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결격 사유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예, 결격 사유가 아닌 거죠. 정답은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위험물 중 자기 반응성 물질인 것은, 자, 위험물 중에서 자기 반응성 물질은 바로 제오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일 번에 자, 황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 발화성 물질로서 이것은 제삼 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죠. 제삼 류 위험물. 자, 그 다음 염소산 염류는 바로, 예, 바로, 어, 산화성 고체인 제일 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특수인화물은 예, 제사류죠. 제사류, 인화성 액체, 제사류 위험물. 그 다음 이제 아조화합물이 바로 자기 반응성 물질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의 아조화합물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피난시설, 방화구획 또는 방화시설을 폐쇄, 훼손, 변경하는 등의 행위 삼 차 이상 위반한 경우에 과태료 부과 금액은, 자, 지금 보시면 예, 삼 차 이상 위반한 경우죠. 삼 차 이상 위반한 경우. 자, 그럼 먼저 자, 피난시설, 방화구획, 방화시설을 폐쇄, 훼손, 변경하는 등의 행위를 자, 일 차, 일 차 위반했을 때는 얼마냐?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자, 백만 원입니다. 일 차. 일 차 위반했을 때는 백만 원이고요. 그 다음 이 차로 위반했을 때, 이 차 위반에는 이백만 원이 돼요. 그리고 삼 차 이상, 삼 차 이상은 바로 삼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 차 이상 위반한 경우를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사 번에 삼백만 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방염성능검사 대상으로 옳은 것은, 자, 문제 뭐냐? 어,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예, 방염성능검사 대상. 이것은 뭐냐? 바로 일 번에 있죠. 네, 설치 현장에서 방염 처리를 하는 합판 목재류. 이것이 바로 예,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예, 방염성능검사 대상이 되는 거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설치 현장에서 방염 처리를 하는 합판 또는 목재류. 예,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소방기본법상 소방대의 구성원에 속하지 않는 자는, 자, 소방대의 구성은 총 세 개로 볼 수 있죠. 세 개. 자, 뭐냐? 첫 번째, 소방공무원법에 따른 네, 소방공무원, 우리가 알고 있는 예, 소방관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의용소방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의용소방대원. 구성원 맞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의무소방대 설치법에 따라 임용된 의무소방원. 이렇게, 이렇게 소방공무원, 의용소방대원, 의무소방원을 소방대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삼 번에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른 자체 소방대원은 소방대의 구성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또는 발주자는 해당 도급계약의 수급인이 도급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은, 자, 보기 중에서 도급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거를 찾는 거예요. 자, 일 번 소방시설업이 등록 취소된 경우. 이건 맞는 거죠. 자, 등록 취소가 되었기 때문에 도급계약을 취소, 해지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소방시설업을 자, 휴업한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휴업했기 때문에 도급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삼 번 하수급인의 변경 요구에 응하지 않은 경우, 이것도 해지 사유가 됩니다. 자, 그런데 사 번에 정당한 사유 없이 십오 일 이상 소방시설 공사를 계속하지 아니하는 경우, 틀렸죠. 자, 십오 일 이상이 아니고요. 며칠 이상이냐면 예, 삼십 일 이상입니다. 최소 삼십 일은 예, 계속하지 않았을 때 그때 이제 도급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십오 일 이상이 아니고 삼십 일 이상이 돼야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